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땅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지 한 달 정도 생활하고 있는 김현옥입니다. 죄인 중에 계수인 저를 사랑하셔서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의 은총을 주시고 오늘은 또 자유주의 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으로 오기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주신 성자, 성부, 성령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험난한 시간을 지나 다시금 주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깨달으며 사랑하는 6살 아들과 함께 한국 땅을 밟게 된 저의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처음 신앙의 길을 걸을 때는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것이 순조롭고 평탄한 줄만 알았던 저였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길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공안들이 집에 오면 어떻게 할까 하고 책을 모두 숨겨놓고 여기저기서는 어수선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몇 명은 유치장에 앉았고 또 몇 명은 선도장을 찍고 교회를 나갔다고 하고 또 앞으로는 북향민들을 장악해서 북송으로 북송한다는 소문도 떠돌았습니다. 저는 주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했고 6살 난 아들과 함께 한국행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어린 아들을 데리고 험하고 위험이 따르는 길을 결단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주셨고 두려움 대신에 마음에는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저는 한국으로 오는 여정 가운데 기대고 의지할 것은 오직 말씀과 기도밖에 없었고 고난 가운데 눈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며 산을 넘고 아슬아슬한 가운데 국경을 통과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 신음소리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언제나 저와 함께 하셨고 북향민들의 갈등 가운데서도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내하고 사랑으로 잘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용기도 허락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예배를 드릴 때 정말 자유의 땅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마음이 절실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저는 대한민국 땅에서 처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순간이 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저에게 진정한 자유를 얻는 듯한 행복의 감격으로 굵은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고 저는 아버지의 따뜻한 품에 안긴 듯한 깊은 평안과 함께 제 삶을 향한 주님의 끊임없는 사랑과 인도를 온몸으로 경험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 지나온 인생이 어렵고 힘든 순간들이 더 많은 것 같았지만 하나님은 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셨고 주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는 귀한 가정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 모자를 이 한국 땅까지 인도하시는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더 절실히 깨닫는 중요한 간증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십니다. 그 위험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의 자리를 비우지 않고 주님 앞에 나오시는 중국의 리더분들과 성도님들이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이 저와 같은 동일한 은혜가 임하시길 간절히 바라는 바입니다. 그리고 저희 모자의 한국행을 위하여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섬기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우리들을 진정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이끌어주시는 성혜연 목사님과 함께 협력하시는 모든 동역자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모든 섬기시고 사역하시는 물질 가운데 부족함이 없이 풍성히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 형제가 있는 저 북한의 부모 형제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내 동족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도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